안녕하세요. 무겸삼겹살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월홉타워를 할게요. 예! 오늘은 저 혼자서 유유유유.
몇 분만 만들래? 가군 일꾼 만들어라. 가군.
오늘은 뽑기를 못해요.
방법만 알아, 방법만.
가자.
아이템 꼽스였는데 너희 팀이 많이 이겨서 졌어. 드래곤은 뭐야? 제대로 못 가르친 거야, 그러면.
뚜뚜루루루 뚜뚜루루루루루.
야, 빨리 나 일꾼 만들어라.
돈탕역. 여러분들 친구가 지금 바빠서 오디오는 다는 못 채우고 일단은 조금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먹었어.
하하 하허. 오케이. 뚜뚜뚜뚜뚜. 빨리 가자. 하. 빨리 점프. 어? 이걸 못하면 어떡해. 하. 이거 옆으로 와야겠다.
원열아, 나 일꾼 만들어라.
점프 세이. 이건 여기는 뒤로 해야지.
믿음만 해준다고?
아, 이건 뒤로 해야지.
믿을만 한 거냐, 그거?
아, 이건 옆으로다. 이건 옆으로 하라는 뜻.
누구? 뭐?
이건 옆으로 오르비지. 여기에서는 옆으로 오르라.
이 대 사 피해 있어.
뭐지, 뭐지, 뭐지.
야, 아니 핀 거는 지 편한 대로 하는 거지 이상한 게 어딨어. 그렇게 따지면 임마, 그렇게 따지면 기본 스킬 피킹에서 벗어나는 새끼들은 다 이상한 새끼인 거야. 어?
아니, 민수 말대로면, 민수 말대로면 그 뭐야, 이 새끼 안 쓰면 이름도 안 쓴다 이 말이야.
아, 맞다, 말을 하나. 자, 빨간색 도착. 오케이. 응.
내가
바닥이 용암이라고 생각할게요. 하! 하! 오케이.
뭐?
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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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빠세.
어?
태초는, 아, 태, 태초는 용암이야. 바이바이. 태초야, 바이바이. 시간이 지나고, 시간이 지나는데
아닌데?
용암이 많이 차오르고, 연, 이제 이 초짜리를 도전하려고 가는데, 아, 뭐야, 이 이 초짜리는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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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돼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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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이, 이 초짜리 왜 이래 어려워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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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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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, 그래도 아직 하얀색까지만 차올라서 다행이야.
내가 개소리야 임마.
여기에 이미 차올라 있었다면 다시 일단 이 초짜리로 빨리 가봐야겠다. 하하하하, 오케이. 음. 음. 어? 이거 뒤로 도전.
아, 뒤에 너무 좁잖아 이
우와, 뒤로 했다! 여러분들, 제가 저걸 뒤로 했거든요. 옆으로 월홉을.
뒤에 너무 좁잖아 임마.
월홉을 뒤로 해야 한다고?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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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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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닥치냐?
오케이. 이건 회오리. 아, 근데 바닥에서 용암이 차오르네. 근데 이 월홉을 뒤로 해야 해? 월홉을, 월홉을 어떻게 뒤로 하냐고. 뒤로? 이쪽까지 왔다. 아니, 월홉 뒤로 쉽잖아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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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이렇게. 어? 또 최강 나왔는데 이거. 하! 안 돼. 안 돼. 요감이 차오르고 있다고. 뒤로 안 하면 안 된다던데 뉴스에서. 뒤로 안 하면 어차피 요감이 따라온대. 오케이. 더 빠르게 차오른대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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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어려워. 뒤로 안 하면 더 빠르게 차오른대잖아. 하, 하, 하. 하, 하, 하. 오케이. 나이스. 어, 이쪽을 하, 하, 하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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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내가 어려운, 어려워하는 곳인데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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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따, 따. 하, 하, 하. 하, 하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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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오케이. 또 어렵이네. 하, 하. 하, 하. 어? 이걸 어떻게 뒤로 해? 하, 하. 하. 띠로리로리리리리. 리리리리리리. 아, 이거는 뒤로 자체가 어렵잖아. 이걸로 또. 하, 해. 하, 하. 하. 흠, 흠. 일 인칭. 허, 허. 어. 이건 뒤로 안 돼. 찬스! 알겠습니다. 앞으로 찬스를 드리겠습니다. 예, 진짜요? 예, 하, 하, 하. 그래서 저 이 초짜리는 뒤로 해야 합니다. 아니, 이걸 어떻게 뒤로 하냐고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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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이걸 어떻게 뒤로 성공하냐고. 어, 어, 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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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할 수 있다. 멜 수 있, 멜 수 있다. 멜 수 있. 역시 멜은 안 들어가는 게 좋겠는데. 오케이. 집 수 있다. 집 수 있, 어. 앞으로 찬스. 회오리를 대신 뒤로. 그럼 이쪽으로 뒤로 하는 건요. 그것도 됩니다. 뒤로만 하면 돼. 됩니다. 이제부터 앞으로 가시오. 뒤로 가면 안 됩니다. 하하하. 하. 띠디띠디디디디 띠리디디 띠디 띠 띠디띠디디디디 띠디띠디디디디디 띠디띠디디디디디 띠디띠디디디 월홉타워 노란색까지도 올라왔는데 저는 저는 오늘 여기 보라에서 유튜브를 끝낼 건데요. 자, 보라색까지 도전을 할 거예요. 성공할 것 같다면 좋아요, 성공 못할 것 같다면 구독. 빠르게 성공할 것 같다면 모두 다 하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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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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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안 돼. 이거 왼쪽으로 가볼까? 하, 하. 오, 왼쪽이 더 잘 되네. 헤헤. 왼쪽이 더 잘 되군. 난 이제 알았어. 왼쪽이 더 잘 되는 것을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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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응? 이게 되네. 하하, 히, 오, 어허.
슬라이드, 슬라이드 하는 거야, 촉각이야.
오케이. 하. 눈앞에 보라색이 보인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끝. 헤헤. 바이바이.